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들 작은 양떼야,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그 나라를 너희에게 기꺼이 주기로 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네, 이제 좀 많이 선선해졌어요. 그렇죠? 네. 네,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네. 루카복음서를 우리가 어, 읽었습니다. 네. 사복음서가 있죠. 마테오, 마르코, 루카, 그리고 요한입니다. 예. 마테오, 마르코, 루카, 그리고 요한. 제가 그리고 해서 요한을 살짝 옆으로 좀 뗐습니다. 마테오, 마르코, 루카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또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 모습이 이렇게 좀 같은 쪽에서 이렇게 봄으로써 그 예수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공관 복음서다 이렇게 합니다. 함께 공통으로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런데 마테오, 루카, 마테오, 마르코, 루카 말고 요한, 그리고 요한, 요한은 이 네 명의 복음사가 중에서 제일 마지막에 쓰여집니다. 그래서 이 요한 복음사가는요, 아주 고령의 나이에 이 복음서를 집필합니다. 여기 여러분들 내가 좀 이제 노인이 됐다, 고령이 됐다 이런 분들 요한복음사가를 생각하십시오. 그런 자신의 전생애를 통틀어서 예수님에 대한 기억을 짜내고 짜내서 자신의 그 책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죠. 이게 요한복음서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서는 팔십이 넘는 고령에 이 책을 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신 마테오, 마르코, 루카는 좀 젊은 나이 때 이제 자신의 복음서를 쓰죠. 따라서 요한 복음사가는요, 마테오, 마르코, 루카가 쓴 복음서를 아마 입수해서 봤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테오, 마르코, 루카 이 공관 복음서에 없는 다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 복음서마다 물론 특징은 있지만은 이러한 어떤 각기 다른, 특히 공관 복음서 마테오, 마르코, 루카와 그리고 요한의 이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읽으시면은요, 더욱더 깊이 있게 복음서를 읽고 묵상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루카입니다. 루카는요, 성경 전체에 있어서 유일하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유태인이 아니에요. 우리처럼 비, 예, 이교도입니다. 이교도. 그런데 루카는 바오로 사도를 만나게 되죠. 그래서 그를 통해서 신앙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루카는 유태인이 아니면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쓰고 싶었어요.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얼마나 루카가 예수님을 본 적도 없는데요, 그 예수님을 그리워하면서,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마테오, 마르코가 전해주지 않는 그런 것들을 또 수집을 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루카는 성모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바치고 있는 제일 중요한 기도 있죠? 우리 가톨릭 신자들이 바치는 기도 중에 뭡니까? 묵주기도. 아까도 미사 전에 묵주기도 하셨잖아요. 이 묵주기도는 루카 복음사가가 전해주는 바로 성모님, 바로 그것을 기초로 해서 우리가 이 기도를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루카는 여러 가지 별명들이 있어요. 별칭이 있는데, 뭐 여인의 복음사가다, 혹은 자비의 복음사가다, 뭐 기타 등등, 또 성모님 마리아의 복음사가다, 이러한 좀 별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루카가에게 부여되는 별칭 중에 아주 중요한 별칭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성령의 복음사가입니다. 성령의 복음사가.
루카 외에 마테오, 마르코, 요한은요, 자신의 복음서에 성령이라는 이 단어를 한 열 번도 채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루카는요, 복음서에 열 번이 넘는, 뭐 스무 번까지는 안 됩니다만은 열 번이 넘는 성령에 대한 단어를 일부러 써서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카는 사도행전을 썼죠. 그래서 사도행전에도 성령이라는 단어를 루카는 일부러 씁니다. 그래서 루카가 자신의 복음서, 루카 복음서와 그리고 사도행전 이 두 개를 합치면은요, 성령이라는 단어를 약 칠십 회 정도 씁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이 루카를요, 성령의 복음사가다, 또 성령의 그 현존, 그 성령의 움직임, 성령의 역사하심, 성령이 얼마나 우리 시대에 중요한지를 가르쳐주는 복음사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복음서에 루카는요, 성령께서 움직이시는 그 역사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루카는 이 세상의 종말보다는요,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가 체험하는 성령의 현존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루카는 성령의 복음사가이기 때문입니다. 루카는 복음을 받아들인 모든 사람들을 성령의 현존과 연결시킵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삶을 사시죠? 그러면 성령과 함께 믿음의 삶을 사는 겁니다. 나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유 신부님, 내가 이 성령을 잘 느끼지 못하겠는데요, 이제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보면은요, 다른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은 예수님과 이렇게 대화를 하십니까? 어떻게? 우리 오늘 독서하시면 독서 준비를 하셨을 거 아닙니까? 어저께 밤부터 덜덜덜덜덜 떨리는 마음으로 이제 이걸 준비하시지 않았겠어요? 아마 열 번, 스무 번, 아니면 더 읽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때 그냥 읽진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때 성령께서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처음에 읽을 때는 좀 이렇게 주저주저하고 좀 틀리기도 하고, 그런데 어떻습니까? 계속 읽다 보면은 아, 그래서 기도를 하시겠죠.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때 주님은 성령이신 주님을 의미합니다. 함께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도록 이끌어 주신 분도 여러분 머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루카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믿어라 이겁니다. 제가 성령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파라클리토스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파라, 파라, 이태리어, 희랍어로 파라, 뭡니까? 내 곁에, 내 옆에, 이런 뜻이야. 파라클리토스. 클리토스는 변형이 돼서 오늘날 영어로 뭐라고 했습니까?
콜, 콜이라고 했죠. 콜. 그래서 파라클리토스, 내 옆에 콜. 성령은 불러야 됩니다. 내가 전화를 해야 돼요. 여러분 셀폰 있지 않습니까? 아이폰. 불러야 됩니다. 성령을요. 그럼 부르시면 성령께서 옆에 오시는 분입니다. 이게 성령의 역할이고 성령의 특징입니다. 그럼 신부님 성령을 안 불러요. 여러분 전화해서 누가 안 부르는데 옵니까? 그 사람이? 잔치집에 옵니까? 안 옵니다. 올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러야 됩니다. 성령이시여 오소서 라고 여러분들이 성령 구일 기도를 바치는 것도 오소서 성령이시여 이러는 겁니다. 전화하는 거예요. 나에게 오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이지 않는 이 성령에 대한 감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해야, 대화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예수님과 대화 못하시고 성령과 대화 못하시고 하나님과 대화 못하시면은 죄송하지만은 배우시면 됩니다. 배우셔야 돼요. 혹시 하나님하고 대화하시는 분, 예수님하고 성령과 대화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수녀님, 왜 수녀님이 안 드세요? 수녀님도 안 하시는 건가? 대화 하셔야 되잖아요. 기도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 여러분 기도하시잖아요. 기도가 뭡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만 줄줄줄 하는 겁니까? 아니죠. 대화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대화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또 듣고 또 내 말씀을 아뢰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기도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주님, 아이고 우리 아들이 이번에 뭐 하나 좀 가게 하나 내수다. 근데 어떤 좀, 좀 돈 좀 잘 벌게 좀 해줍사. 이제 기도를 했다 칩시다. 그럼 가만히 좀 있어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이에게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기어 알았자. 너네 아들이 저 삼성 이건희 회장처럼이 돈 하영 벌게 해줄게. 이런 말씀이 혹시 들립니까? 뭐 들릴 수도 있죠, 보면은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야야 욕심 부리지 말라. 어? 요새 경제도 어려운데 어? 글쎄 조금 쉬었다가 나중에 좀 하면 어떻겠나. 자, 이런 말씀이 또 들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어낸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에, 여러분, 생각이라는 것은요 참 신비스럽습니다. 생각. 생각은요, 내가 이 생각을 하겠다고 해서 탁 튀어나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불현듯 내 머리를 스치고 내 마음을 스칩니다.
근데 그 성령의 바람이요, 나에게 따뜻하고 편안함을 줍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걸 가르쳐 주시는 분이 바로 사도행전 루카 복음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루카는요, 어, 좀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혼인잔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인이 결혼식을 하러 어, 저쪽이죠, 처갓집에 갔습니다. 근데 거기서 결혼식을 다 마치고 이제 본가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게 유태인들의 결혼 관습이었어요. 그런데 그 처갓집에서요, 막 이제 오랫동안 잔치를 벌입니다. 보통 밤쯤, 저녁쯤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그 잔치의 향연이 새벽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고, 혹은 뭐 새벽 한 시, 두 시쯤에 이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집에서는 어떻습니까? 아, 이제 주인이 이제 신부하고 같이 오니까 단장을 하고, 그리고 어, 또 이제 맞이해야 되잖아요, 신부를요. 그러니까 또 다른 잔치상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들은요, 졸리죠. 어, 힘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예복을 입고 정갈하게 이제 오실 주인을 맞이하는 이러한 이제 그때 당시의 관습을 예수님은 이 비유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때 주인이 와서 보니까 종들이 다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 잠들어 있는 종들한테 이제 뭐라고 하는 요게 마태오 복음서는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루카는요, 뭐라고 했지? 자비의 복음사가고 성령의 복음사가입니다. 따라서 루카는요, 하느님이 벌 주고 하느님이 꾸중하고 이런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루카 복음서로 보면요, 아주 온순합니다. 따뜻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요, 루카는 이럽니다. 마카리오이 이럽니다. 행복하여라 이럽니다. 왜 행복하느냐? 하느님께서는 결정을 내리셨다. 무슨 결정요? 너희들이 하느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도록 하느님은 너희들에게 하느님 나라를 주도록 결정하셨다라고 오늘 복음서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한 이야기입니까? 들어보시겠습니까? 너희들 작은 양떼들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하느님 나라를 너희에게 기꺼이 주시기로 하셨다. 이럽니다. 이건 하느님의 아들 성자 제이 위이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너희들이 머물고 하느님 나라를 주시기로 기꺼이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느님 나라는요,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 내가 열심히 선행해서, 내가 뭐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이 성전에 이 공동체에서 무엇인가를 열심히 해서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느님 나라는 하느님이 기꺼이 거저 공짜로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행복하여라 이랍니다. 얼마나 행복하냐.
근데 이걸요, 아무리 우리가 이제 하더라도 이 행복이 나한테 안 와. 그렇죠. 물밀듯 다가옵니까? 오늘 예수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근데 제가 다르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행복하여라 여러분들. 저 강남에 제일 비싼 한 채 오십억 되는 걸 내가 너희에게 주기로 기꺼이 작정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확 틀려져. 눈이 확 트여집니다. 어. 이게 참 이게. 어. 근데 우리는 오십억이 아니고 오천억. 아니, 값어치로 따질 수 없는 하느님 나라를요, 아버지께서 주기로 하셨다. 이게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제일 중요한 겁니다. 행복하여라. 루카복음사가 예수님의 이런 따뜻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어서 안달이 난 거예요. 그러면서 그 깊이를 더합니다. 자, 뭐냐? 와서 보니까 종들이 잠을 자고 있다, 이런 이야기는 안 씁니다. 근데 마태오는 쓰고 있지만은요. 근데 루카는요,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안 깨어있는 종도 있거든요. 요거 쓰지도 않습니다. 깨어있는 종들, 너희들은 너무나 행복하구나 이럽니다. 그러면서 이 자신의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깨어있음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깨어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깨어있으려고 노력하십니까? 그러면 행복하십니다. 마카리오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를 각자에게 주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열처녀의 비유 말씀이 아마 생각날 겁니다. 자, 열처녀의 비유, 마태복음서가 이야기하는 뭡니까? 열 명이 그냥 바로 그 앞까지 기다렸던 거예요. 얼마나 정말 이 못 들어간 사람은 안타깝습니까? 근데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다섯 명은 못 들어가요. 그렇죠. 근데 마태오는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주인의 입을 빌려서 나는 너희들이 누군지 모른다 이럽니다. 다섯 명이요, 막 문을 두드립니다. 아이고 예수님, 나 금방까지 있었수다. 금방까지 나 있는데 이 기름이 똑 떨어져 가지고 잠깐 갔다 왔는데 아니 요거 때문에 못 들어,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럼에도 주인은 나는 너희들이 누군지 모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이야기입니까? 근데 루카의 관심은 그게 아닙니다. 성령의 현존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의 행복에만 관심이 있고 그 행복에만 그 사람들을 초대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저 감사할 뿐이죠. 마태오 복음서가의 그 책을 좀 빌리면은요, 어, 다섯 명은 이제 들어가죠. 아주 행복하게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이 다섯 명의 여인 중 오늘 루카복음 사가가 말하는 깨어있는 이 종들 중에 여인을 좀 집어넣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들 중에 최고의 여인, 최고의 은총을 받으신 여인, 여러분이 아까 미사 전에 묵주기도를 바치셨죠. 누굽니까? 성모님. 성모님께서는 끊임없이 깨어있으므로 당신 아들 예수님, 성자 제이 위이신 성자 하느님과 하느님 나라에서 아버지께서 주시기로 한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시는 기쁨을 누리시게 됩니다. 시중을 종들이 들어야 됩니다. 고대 근동지방에는요, 주인이 종들에게 시중을 드는 법은 없습니다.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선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주인이 자기 하인을 불러다가 대청마루에서 그 하인의 양말을 벗겨, 아, 옛날에 양말이 없었겠다. 어떻든 이게 벗겨가지고 그 물을, 어, 그, 그 하인의 발을 닦는, 여러분 그런 영화나 드라마 보신 적 있습니까? 단 한 번이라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 근동지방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종들은요, 마땅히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그 주인을 정성껏 맞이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루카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요, 주인이 왔는데, 야, 너네 정말 잘했다, 고생했다, 너희 좀 앉아볼래? 이럽니다. 어이, 아, 이거 이 종들이 이제 좀 이렇죠. 아, 이거 왜 이러시지? 어, 우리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근데 주인이 앉아라, 고생했다, 나를 기다리느라고 얼마나 애를 썼느냐. 너희들이 한평생 백 년도 안 되는 인생이지만 얼마나 힘들게 살았느냐. 여기 앉아볼래? 그러면서 주인이 그 종들의 발을 씻겨줬다 이럽니다. 그러면서 루카는 그 종들을 향하여 마카리오이, 얼마나 행복하냐 이럽니다. 형제 여러분들, 우리는 먼 훗날, 아니 아니면 가까운 이 훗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초대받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그토록 섬기고 우리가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가 나의 주님으로 고백한 그분께서 나를 불러다가 고생했다, 얼마나 힘들었느냐, 많이 지쳤지. 그러면서 그분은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발을 씻어주시고, 아니 내 몸을 다 씻어주시고, 그러면서 나를 혼인 잔치상, 천상의 잔치상에 앉힌 다음 같이 식사를 하실 겁니다. 이게 오늘 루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하느님 나라입니다.
오늘 행복하게, 감사하게 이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지내도록 합시다. 아멘.